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천회장 여러분 참 열심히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본인도 <laughs> 요즘 약간씩 멘탈이 흔들흔들합니다. 흔들흔들해요. 주가를 보면서. 그래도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오뚜기처럼 이렇게 쓰러졌, 이렇게 오뚜기 있지 않습니까? 오뚜기 있으면 이렇게 약간 걷다가 다시 또 돌아오고, 다시 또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돌아오고, 올라와야 다시 원위치로 가야죠. 왔다 갔다 하면서 중심을 꼭 잡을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그렇잖아요. 사람이 약간 좀 감정적인 동물이잖아요. 감정적인 동물. 그때그때 감정, 느낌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응? 기분도 그렇잖아요. 업됐다가 다운됐다가 업됐다가 다운됐다 막 그렇더라고요. 이게 너무 심하면은 이제 병 생기겠지. 뭐 조울증이나 우울증 오겠죠. 요즘 개미들, 상당히 지금 좌절 못 일까요? 좌절, 우울 막 이런 겁니다. 우울하고 뭐 괴롭고 짜증나고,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아. 힘들어. 응? 진짜 답답할 겁니다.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 상당히 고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투자의 왕도는 따로 없는 것 같아. 그냥 뭐 꾸준함, 성실함인 것 같아. 꾸준함, 성실함. 응? 그냥 내가 갈 길 가는 거야. 그냥 비록 그 큰 돈이 아니고 작은 돈이라도 내가 꾸준히 살 수 있을 때 꾸역꾸역 꾸역 모으는 거야. 누가 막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해서 막 두려울 게 아니라, 그래 어차피 내가 사야 할 종목이고 내가 투자할 종목인데 그거에 대해서 뭐 두려울 게 뭐가 있어. 그냥 한 주라도 더 살 거야 하면서 한 주씩 한 주씩 줍줍 하는 분들, 그런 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멘탈이 보면은 강철이야. 근데 대부분 보면 우리는 유리 멘탈이잖아요. 유리 멘탈. 유리 멘탈이라서 금방 깨져. 금방 깨집니다. 응? 그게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대부분 금방 깨져요. 이제 저희 방송을 이제 천만 라디오를 많이 보신 분들은, 시청하신 분들은 1년 정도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강철 멘탈이 된 것 같아요. 강철 멘탈이 된 것 같고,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조금 약간 흔들흔들합니다. 흔들흔들하고 아직까지 뭐 잘 모르는 분들도 많고, 진짜 이렇게 해야 할지 저렇게 해야 할지 아직 좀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는 거죠. 저는 그런 분들을 탓하지 않습니다. 왜냐? 당연히 그 사람인지라 뭐 어떻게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처음에는 다 힘듭니다. 초보라서 뭐 누가 말을 해도 잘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 눈에 보이는 게 더 전부인 줄 알아. 응? 주가가 자꾸 보이니까 이게 전부인 줄 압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아, 이러다가 진짜 망하는 거 아니야? 막 하면서 계속 떨어지는 모습 보면서 공포심에 쫄아가지고 이때 막 매도 치고 나가는 겁니다. 에이, 손절하고 나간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가시는 분도 있는데, 다시 또 반등을 하면은 그때 가서 아, 괜히 팔았네 하면서 <laughs> 그때 좀 더 매수를 하든지 아마 버틸 걸 하는 그런 분도 있지만은, 차라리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기회 비용이나 자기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를 이제 덜 받기 위해서 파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내가 매도하라고 이제 독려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그 현실에 맞게, 여건에 맞게, 스타일에 맞게 하려는 거예요.
절대로 휘둘리지 말라는 겁니다. 휘둘리지 말고 투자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자주 해주는 게 그런 거예요. 멘탈 관리 잘하자고, 흔들리지 말라고. 온갖 방송에 보면은 막 좋은 얘기들 많이 해요. 막 희망적인 얘기도 많이 하는데 좋아요. 그런 희망적인 얘기를 듣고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고 하시면 되는데 또 그렇지 않아. 그 순간이야. 그 순간뿐이야. 희망은 잠깐 그 순간이고 한 30분 가나? 1시간 간 다음에 나중에 또 비관적인 방송을 또 봐. 비관. 약간 비관적이고 상당히 좀 안 좋은 그런 방송을 보면은 그게 또 맞는 것 같아. 그때부터 또 마음이 바뀌기 시작해요. 야, 이거 진짜 내가 잘못했다. 투자 잘못했다. 빨리 팔아야겠다. 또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도 많이 보지 마세요. 뭐 이 방송, A 방송, B 방송, C 방송 막 많이 보면은 더 헷갈려. 더 혼란스럽고 사람이 이거 뭐 죽도 밥도 안 됩니다. 줏대도 안 생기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삼성전자 채널도 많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것 같은데 그냥 좋아하는 채널 있으면 그 채널만 집중적으로 하는 거야. 계속 몰빵하는 겁니다. 채널은. 이것저것 보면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저도 뭐 주식 채널 방송 종종 보긴 보지만은 잘 안 봅니다. 근데 봐봐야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여러분들 뭐 정보가 많다고 해가지고 주식도 잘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응? 뭐 정보가 요즘은 정보의 홍수 시대, 홍수, 정부의 홍수 시대 아니에요. 정부의 홍수 시대인데 이 홍수 때문에 사람들이 다 깔아놓은 것 같아. 막, 응? 말 그대로 익사하고 그래요. 홍수 너무 많아. 이게 너무 많아. 정보. 근데 이 정보도 이게 말 그대로 좋은 정보인지 나쁜 정보인지도 몰라. 응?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됩니다. 사람이 일관성이 있어야 돼. 일관성이. 여기저기 막 휩쓸려 가지고 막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는 분들도 상당히 <laughs> 많고 헷갈립니다. 저도 그랬어. 처음에는 이게 이건지 저건지 모르겠고, 그래서 아, 이거 다 필요 없다. 진짜 한결같이 가려면은 어쩔 수 없다. 어? 그 마음 진짜 그 마음가짐 단단히 맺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만 계속 가는 거야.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응? 가는 거예요. 방향성만 잘 정하면 방향성. 이런 중요한 겁니다. 방향. 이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해요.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를 명확하게 정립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명확하게 정립을 하십시오. 늦지 않았어요. 절대로. 하여튼 그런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투자 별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데 결국은 뭐냐, 실행이야, 실행. 이 실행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운명이 바뀌는 거야. 운명이. <laughs> 운명이 바뀝니다. 투자의 운명. 쪽박이냐 대박이냐, 평타냐, 뭐 하여튼 뭐 바뀝니다. 조만간 또 삼성전자 이제 배당금 나와. 우리 구독자분처럼 배당금 나옵니다. 제가 어제 배당금 관련된 얘기했죠. 배당 나온다 했어요. 뭐 본주는 361원 한 주당, 우선주는 362원, 한 1원만 더 줘요. 1원. <laughs> 우선주를 1원 더 주는데 한번 잘 보십시오. 응? 뭐 우선주, 본주 좋아요. 많이 모으세요. 많이 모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뭐 10,000단 이상 있어요. 만주 이상 되는 분들도 꽤 많고, 뭐 5,000주, 7,000주도 많아요. 어제 보니까 젊으신 분인데 뭐 3,000주, 뭐 5,000주 이렇게 갖고 있더라고. 20, 30대도.
왜 삼성전자 삽니까? 그러니까 본인들도 해봤어. 투자를 막 코인도 해보고 뭐 잡주도 해보고 동전도 해보니까 다 필요 없더래. 이제 결국은 아, 그냥 우량주 해야겠다. 그냥 우량주 하고 장기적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단타질 해보니까 남는 게 없는 거야. 수수료만 막 보태주고 결국 증권사 좋은 일만 시키더라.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뭐 단타 쳐가지고 한두 번 벌 수 있어요. 한두 번 정도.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가보십시오. 되는 건지. 물립니다. 이상한 종목 가가지고 물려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엄청 고생을 해요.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이야기한 대로 그냥 가십시오. 응? 한 길로 가세요. 한 길로. 좋은 종목 찾으십시오. 우량 종목 찾으세요. 삼성전자는 전 좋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종목 찾아보세요. 더 좋은 종목 있으면 찾아가셔서 그 종목을 계속 여러분들 공부해가지고 확실히 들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 올인하시면 됩니다. 응? 미국 종목 좋아. 그 미국 종목 공부하면 돼요. 뭐 엔비디아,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많지 있지 않습니까? 테슬라. 좋으면 가는 거야. 어떤 분은 뭐 테슬라 좋다고 테슬라만 열심히 하더라고. 하면 됩니다. 테슬라도 주가 보시면 아시자만은 여러분들 한때 뭐 1200달러까지 갔어. 다시 훅 떨어져 가지고 700달러 갔어. 다시 쭉 갔다가 뭐 1000달러 갔어. 왔다리 갔대. 지금 이게 또 미치는 거야. 지금 주가가 널뛰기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때 1200달러 이렇게 물린 분들 또 얼마나 괴롭겠어. 또 떨어질 때 뭐 이렇게 물리면 괜찮겠죠. 그리고 물린 것도 아니 떨어지면 thank you겠지. 잘 보셔야 되니까. 이게 힘들다는 거예요. 저점이 어디냐 찾는 게 힘든 겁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하여튼 경험에 따라서 많이 하죠. 우리 경험에 따라서 뭐 차트 분석도 안 돼. 차트 분석 안 됩니다. 지금 아예 의미 없어요. 하여튼 뭐 배당금 줘야 되는데 이분은 절대 안 산대. 절대. 그 돈으로 뭐 기아나 한신기계 <laughs> 성장성 있는 보이는 주산한다는데 그냥 알아서 하시면 돼. 기아 좋으면 기아 사고, 한신 좋으면 한신 사고, 현대차 좋으면 현대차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 삽니다. 응? 소신 있게 하십시오. 저는 그렇습니다. 배당금 나오면 저는 무조건 배당금 나오면 삼성전자 삽니다. 삼성만 살 거예요. 계속 사가지고 복리 효과 누릴 겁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좋은 이야기, 좋은 경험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얼마든지 대환영합니다. 하지만 단 조건이 있어요. 상대방을 비하하거나 모욕하는 그런 댓글들은 가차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서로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면서 함께 우리 가족 같은 분위기로 같이 가셔야 합니다. 그런 분들은 대환영하니까 여러분들의 유익한 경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